누구에게나 마음이 있어. 말이 별로 없는 엄마. 구석에서 노는 것을 좋아하는 친구. 밥을 혼자 먹는 아빠에게도 마음은 있어. 엄마 뱃속에서 막 태어난 아기. 눈이 보이지 않는 장애인이나 대머리 교장 선생님에게도 마음이 있어. 그런데 마음은 잘 알 수가 없어. 어느 날 시계를 보면 기쁘다가도 어느 날 시계를 보면 화가 나. 어느 날 고양이를 보면 슬프다가도 어느 날 고양이를 보면 즐거워.